할렐루야. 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십니까? 오늘 옆자리 계신 분들과 우리 인사 한번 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진심으로 지금 인사하시고 계시죠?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네, 우리의 고백이 이뤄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본문 13절과 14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많은 바닷가에 나가셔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어느 날 세관 앞을 지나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시고 본문 2장 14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장 14절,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레위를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네, 지금 말씀이 나왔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지금 레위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레위는 곧 일어나 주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은 이 레위, 곧 마태를 부르셔서 자신의 제자로 삼으십니다. 당시는 집집마다 국세를 받는 세리와 세관에서 세금을 받는 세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른 마태도 세금을 받는 세리였습니다. 로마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의 세리는 백성들의 세금을 일부 착취하는 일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세리 마태를 예수님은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세리인 마태도 일어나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사람들은 마태를 죄인이라 여겨 상대조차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런 마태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나를 향해 따라오라고 하면 선뜻 발걸음을 옮길 수 있을까요?
어린 시절 한 번쯤 부모님께 이런 말을 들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낯선 사람 따라가면 절대 안 돼 라고 말이죠. 낯선 사람 따라가다가 혹 길이라도 잃어버릴까, 해를 당할까 걱정하시는 부모님의 말씀이신 것이죠. 이처럼 누군가를 따라간다는 것은 정말 쉬운 결단이 아닐 것입니다. 무작정 하던 일을 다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할 때 그 순간만큼은 정말 쉬운 순간이 아닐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무엇 때문인지, 나에게 해는 없는 것인지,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아마 이것저것 고민할 것입니다. 하물며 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라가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죄인이라 불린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일어나 따라갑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죄인으로 취급함을 받아온 마태는 과연 이 순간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착취해서 삶을 이어나가는 그의 인생에서 한편으로 죄책감과 그로 인한 외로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의 사상에 메시아에 대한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소문은 듣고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의인을 시작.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죄로 인해 멸망받을 우리를 부르러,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마태도 사람들에게 죄인으로 손가락질 당하고 그런 여김을 받고 살아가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르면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의 삶은 완전히 변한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에게 다가가셔서 만난 그 상황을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 순간을 떠오르게 하지는 않습니까?
사람들은 몰라줘도 힘들어 고통받는 때 아무도 다가오지 않아도 가까이 다가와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손길로 인도해 내시는 순간들 말입니다. 저 역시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가 예수님 처음 만난 순간이 회상되었습니다. 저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은 사랑과 긍휼이셨던 것 같습니다. 마태를 보시고 그를 품으신 예수님, 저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하염없는 눈물, 회개의 눈물이었음을요. 죄송합니다. 그런 저를 <clears throat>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3장 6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말씀이 좀 잘못 나간 것 같은데요. 제가 신약성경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을 만난 그 첫사랑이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함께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은 주님을 만나야 인생에서 참된 의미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태는 세리의 일을 하고 있는 자신을 만나주시고 자신의 제자로 삼으신 주님의 사랑을 절실히 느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의 집에서 그것도 사람들이 상대도 잘 하지 않는 죄인들과 세리들과 식사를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마태와 세리와 죄인들에게 아주 가깝게 다가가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사람들과 교제해 나갈 때 언제 밥 한번 먹어요 라고 이렇게 말을 자주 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밥 한 번 안 드셔보셨어요? 우리가 서로 알아가고자 할 때 이런 말을 건네는데 이렇게 서로 모습을 보면서 대화를 하게 되고 친숙하게 되어가죠. 예수님은 바로 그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신 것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라는 찬송가의 가사가 떠오릅니다. 본문 말씀 16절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이렇게 서기관들처럼 죄인이라고 식사를 같이 하지 않는 비판적이고 형식적인 태도가 예수님은 아니셨습니다. 그 가운데 마태는 그렇게 주님의 인격을 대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속에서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리의 일을 하는 것은 마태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대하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사람들이 죄인이라 여겼던 마태는 이로써 예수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살리러 오신 주님이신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의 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간혹 다른 지체들의 믿음에 대해서 비판하고 때로는 자신의 믿음만이 전부 옳다고 주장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거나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의가 마치 신앙의 정석처럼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은 없는지요? 로마서 8장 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또한 본문 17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스스로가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영적인 의사로 오신 예수님을 쓸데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기들을 의롭다고 믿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믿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우리의 모습에서는 어떻습니까?
자기 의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죄인임을 인식하고 병든 자임을 인식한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각자의 신앙의 긴 여정 속에서 처음 주님을 만난 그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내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의 고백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를 생각하면 그 누구도 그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리라는 것을 예상 못했을 것입니다. 아무도 찾아와 주지 않던 외롭고 험한 시간 속에서 마태를 제자로 이끄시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그 한량없는 사랑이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찬양교회에 와서 두 번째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